라운드 투입니다. 주제 공개할게요. K치료제 속도 내는데 제약바이오는 왜? 어, 맞아요. 제약바이오가 주식시장에서 최근에 부진한 편이죠. 셀트리온의 주가는 오히려 임상 결과 발표 이후에 십 퍼센트 이상 급락을 나타낸 바 있고요. 자, 코로나십구 초반만 하더라도 승승장구했던 제약바이오가 어, 요즘 상황이 어떤지. 사실 뭐 진단키트는 그 백신 이후에 좀 상황이 좋지 못한 편인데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온 이유가 무엇인가요? 이건희 전문가.
어, 일단은 그 작년에 어떻게 보면 사실상 꿈의 주식이었습니다. 아, 우리 여러분들께서 많이 보기 힘들었던 그러한 상승을 이례적으로 보셨기 때문에 굉장히 드라마틱한 이러한 주식들을 많이 꿈을 꾸고 계실 거라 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뭐가 있죠? 역시나 셀트리온이 있겠고요. 그리고 씨젠, 그리고 신풍제약, 작년에 여러분들께 가장 큰 꿈의 주식이라고 불렸던 주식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요, 이 주식들이 당분간은 제가 개인적 영-, 그 말씀을 드렸을 때에는 조금은 약간 전망이 좀 힘들다라는 얘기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서 충분한 상승이 나왔다라고 판단한 이유가 제가 차트랑 그리고 준비한 자료 내용 보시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씨젠입니다. 자, 씨젠이 이례적으로 역사적인 실적이 나왔어요. 천억대 매출하던 기업이 갑자기 열 배가 늘어난 일조의 매출을 기록을 하고 영업이익도 이백억 하던 기업이 육천오백억을 돌파합니다. 자, 그러면서 주가 어떻게 됐죠? 주가가 사실상 이만 원짜리가 삼십이만 원이 됐습니다. 정말 꿈의 주식이죠. 우리가 인생에 있어갖고 언제 이런 주식을 만나보겠습니까? 하지만 이 기업들이 만물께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단순하게 재료가 나왔다 해가지고 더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 올해, 작년에 있었던 이러한 실적 파동, 실적이 더욱더 많이 나오고 이거보다 더욱더 큰 기대감이 있어야 이 전고점을 뚫어버릴 수 있는 강력한 힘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코로나십구라는 이러한 부분은 사실상 제한적이라 조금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씨젠이 사실상 우리가 우리 입장이 아니라 이 상장사 입장으로 봤을 때 돈을 많이 벌지 않았습니까? 이 특, 그 국제적인 특수로 인해서요. 자, 그렇다면 그 후에 이 회사가 자금을 움직이는 방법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사업적인 공격적인 투자가 나왔다라는 또는 투자금이 들어가거나 또는 유상증자를 통해서 새로운 사업을 하겠다라는 모멘텀을 제시하기보다는 씨젠이 돈 벌어가지고 했던 거는 부동산 자산 매입이었습니다. 하남시 풍산동 일대 자산 매입한 걸 확인을 했고요. 잠깐 그 자료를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보시는 자료가 씨젠이 풍산동 일대에 매입했다는 자료입니다. 근데 이 단지를 둘러보니까 제가 봤을 때에는 바이오 회사라 치고는 절대 이게 어, 공장용이라든가 그런 용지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 주변에 일단 주거지가 있고요. 주거지와 더불어서 하남 일대가 다 뭡니까? 다 오피스 상업용 단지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씨젠이 매입했다라고 하는 그 건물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 건물로 지금 추정이 되거든요. 이 건물로 봤을 때는 어, 사실상 수많은 기업들이 입주를 하면 월세 수익이라든가 임대 수익을 충분히 거쳐갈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었고요. 이 주변 부지라든가 뭐 사-, 어, 주거용지라든가 이러한 공장용 부지가 없는 것으로 보았을 때에는 여기는 상업지다. 어, 따라서 시장의 향후 방향을 봤을 때에는 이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사실상 올해 많, 작년에 많은 돈을 벌었으니까 그 돈을 통해서 약간은 회사 재무구조를 보수적으로 가져가면서 안전자산을 지금 약간 획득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 좀 판단을 하고 싶고요. 자, 그러면서 신풍제약도 봤어요. 이 신풍제약도 차트를 보니까 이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좀 반등을 좀 크게 기다리실 것 같습니다. 뭐 신풍제약 어, 꿈의 치료제 피라맥스였죠. 이 주식도요, 육천 원짜리가 이십일만 원 넘게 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시장보다 더욱더 큰 파동을 그렸는데 이 주식을 사실상 십, 십만 원대 매입하면 굉장히 많이 계세요. 언제 나올까? 언제 나올까? 하지만 그 반대로 봤을 때요, 우리 입장에서는 정말 이 회사가 안 좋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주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이 회사가 정말 전망이 있고 이 회사가 개발하고 있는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이 주식을 샀는데 주식이 계속 빠지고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요, 이 상장사 입장에서 그리고 이, 이 회사의 가능성을 보고 이미 오래전에 투자하신 분들은 좀 그게 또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 그 일전에 공시를 보니까 신풍제약도 그렇게 돈 많은 기업은 아니었어요. 잠깐 보니까 일전에 이미 이 년 전부터 삼 년 전부터 한 삼, 사 년 전부터 이 삼자 유상 증자를 통해서 이미 이 회사에 큰 돈이 들어간, 어, 이렇게 큰 돈을 투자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뭐 주당 얼마죠? 오천백 원입니다. 오천백 원에 칠백칠십만 주예요. 오천백 원대에 칠백칠십만 주입니다. 그렇다면 계산했을 때 얼추 답이 나오실 거예요. 수백억을 투자해가지고요, 일조 넘게 가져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라면 가능성 있고 그 회사의 기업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놓으셨는데 이, 삼 년 뒤에 내가 예를 들어서 오백억 투자했는데 그게 일조가 됐다. 안 파시겠습니까? 저란 팔 것 같아요. 제가 투자한 사람이라면요. 하지만 그, 그 당시에 우리 같은 경우는 신풍제약을 오래 본 것이 아니라 굉장히 어떻게 보면 올해 특성을 단기적으로 봤기 때문에 좀 그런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따라서 이제는 제이의 꿈의 바이오를 찾으셔야 됩니다. 인구 고령화 지속되고 있고 베이비붐세대가 올해부터 나올 거예요. 따라서 오늘 준비한 K-바이오, 새로운 신바이오도 제가 잠시 뒤에 또 말씀을 드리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코로나 관련주보다는 그 전통적인 바이오, 그, 어, 그 노령화, 고령화 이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춰서 바이오 관련 종목을 오늘 가지고 오셨다라는 말씀 들어도 될까요?
네. 네, 관련 섹터를 준비를 했고요.
예, 예.
상장사 직접 갔다 왔습니다.
어, 예, 예, 알겠습니다.
임원진 접촉도 했고 회사의 가능성도 확인하고 왔습니다.
예, 어, 사실 다음 달부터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어, 한국의 이제 K 방역, 어, 백신 치료제 동시 사용으로 K 방역의 저력을 보여주겠다라고 어, 얘기를 한 바 있는데 과연 제약바이오주 이월의 흐름은 어떨까 참 궁금합니다. 급등왕 전문가님.
네, 제약 바이오 중에서 사실상 지난해 히트친 것이 진단키트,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최근 같은 게 치료제 이야기도 나오고 어, 백신 이런 건데요. 사실 오늘 좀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은 바로 백신 어, 그리고 치료제 관련한 그 종목을 좀 말씀드리려 합니다. 아, 왜냐하면은 에, 사실상 아직까지 보면 코로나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뭐 여전히 좀, 조금 주춤한 것도 있지만은 여전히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코로나 그 변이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통한 분들하고 제가 좀 통화를 좀 했습니다. 했는데 그 내용들을 알아본 결과로는 상당히 좀 심각하다. 왜냐하면은 이 코로나가 어, 하루아침에 잡힐 것 같지 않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이미 한 해가 지났습니다. 이 코로나라는 것은 말이죠. 일반적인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독감, 그죠? 인플루엔자하고 코로나는 다릅니다. 인플루엔자는 어, 겨울철에만 반짝 그렇게 어, 예방주사를 맞고 하면 지나갈 수가 있는데 이 코로나는 아시다시피 어, 지난해 이월부터 시작해가 지금 현재 일월이죠. 일 년 내내 계속 봄이고 여름이고 계속 지금 코로나가 아주 난리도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해 가지고는 코로나 백신, 그 다음에 코로나 치료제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시장 이슈화만 된다면은 주가는 상당히 급반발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 예로 보면은 한국파마 같은 주식이 보면 결국은 한 번 흐름이 나왔었죠. 나왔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라파스라고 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라파스. 라파스하고 압타머 사이언스, 엑세스바이오 세 종목을 말씀드릴 건데요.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라파스 같은 경우는요. 유전자 그 재조합 박, 어, 박테리아 기반을 어, 기술을 이바, 이용해서 코로나십구 예방 백신의 중화, 중화 항체 형성과 어, 면역 방어력, 방어, 방어 능력이죠. 방어 능력을 일단 확인했다. 그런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물론 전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읽었습니다. 읽었는데 이 관련해 가지고 보면 결국 뭐냐면은 어, 코로나 백신에 대한 그런 그 치료제 백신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실제 보면은 됐고요. 그리고 결국 이야기 나오고 뭐냐면은 어, 백신 개발을 할 수 있는 플랫폼 백신이다. 이렇게 이야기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관련 뉴스들은 한번 보시면은 자세한 내용 아실 거고요. 지금 그 주가의 포지션을 보게 된다면은 어, 이 종목 같은 경우 차트를 잠깐 보시면 일 단계 지금 상승하고 나서 주가가 예, 조정을 보였습니다. 조정을 보였고 지금 이 단계 상승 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출발하다가 보면 시장이 워낙에 무너져서 지금 보면은 어, 살짝 좀 주춤거리고 있는데 아마도 그 우상향 쪽으로 좀 갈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좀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압타머 사이언스라고 있죠. 압타머 사이언스는 이 시간에 제가 여의도 클래스에 나와서 예, 공개 추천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물론 뭐 잘 아시는 내용이고요. 그 설명 길게 드리진 않겠습니다. 역시 이 종목 같은 경우 보면은 뭐냐면은 코로나 그 감염증 관리가 치료 효능이 상당히 우수하다. 그 내용들을 짧게 말씀드리면은 복수의 국내 기관에서 그 수행한 효능 평가 시험에서 현재 치료제로 사용 중인 어, 렘데시비르 있죠. 렘데시비르의 어, 최대 백 배까지의 효과가 있다. 그런 그 내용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 재료 자체도 상당하거든요. 물론 이제 뭐 금방 뭐 이거 치료제가 나오긴 하, 나오겠습니까만은 일단 이런 내용 자체가 보면은 일단 압타머 사이언스에 대해서 관심을 유발시킬 가능성이 있다 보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 차트 장 보시면은 이 종목도 역시 이 상장하고 나서 크게 시세를 내진 않았습니다. 물론 뭐 제가 공개로 들고 나서 주가가 한 오십 퍼센트 올랐다가 또 빠졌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일단은 역시 마찬가지로 한 번쯤 이만 사천오백 원 라인 정도 지지받으면 또 한 번 더 위쪽으로 한번 그 상승 자체 나오지 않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엑세스 바이오입니다. 엑세스 바이오. 엑세스 바이오 같은 경우가 말 그대로 이제 진단키트죠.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엑세스 바이오 같은 게 진단키트인데 신속 진단키트예요. 신속 진단키트. 그러니까 뭐냐면 어 지금 최근에 그 항원 진단키트 관련해 가지고 어 일단은 그 엑세스 바이오에서 한 칠백억대 공급이 나왔고요. 그다음 엑세스 바이오 자회사인 엑세스 바이오 코리아에서도 마찬가지로 팔백억대에 일단 그 또 수출 어 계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신속 진단키트 뭐냐면은 지금 일반적인 보면 그 진단키트 같은 경우는 하루 정도 지나야 결과 나오죠. 이 신속 진단키트는 어 바로 자가 혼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에 걸어가지고, 코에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 진단을 하게 되면은 십 분, 이십 분 만에 코로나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 지속한다면은 이 신속 진단키트 관련해 가지고 수출도 지금 이미 상당히 많이 그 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관련해 엑세스바이오 같은 게 주가가 상당히 많이 빠졌거든요. 물론 지난해에 어, 진단키트 관련 내용이 나오면서 주가가 많이 올랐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상당한 조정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똑같은 그 진단키트라 하더라도 어, 시장에서 보면 이제 현재 그런 게 쉽게 상용화될 수 있는 그런 진단키트가 어, 필요하다. 그렇게 보기 때문에 일단 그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도 관심을 가져볼 필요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개인 투자자분들의 영원한 관심사, 이 제약바이오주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귀를 좀 쫑긋하셨을 것 같고, 아, 트렌드 클래스의 오늘 이 주제를 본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어, 이건우 전문가가 어, 앞으로의 노후와 필요한 어, 그런 종목들, 섹터들 분명히 봐야 한다라고 했고, 급등아 전문가님께서 어, 또 몇몇 종목을 또 차트로 살펴주셨어요. 또 가지고 있는 종목도 또 마침 있잖아요. 자, 그러면 저희 종목들 확인해 보러 가겠습니다. 라운드 투 정리하겠습니다.